성지전문방송 Bibleland 티비입니다. 이번 주제는 안디옥입니다. 여기는 안디옥 안타키아입니다. 안디옥은 선교의 중심지가 되었던 안디옥 교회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. 그러나 성경에는 비시디아 안디옥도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안디옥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 곳은 수리아 안디옥이라고 하고 또 한 곳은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합니다. 이 수리아 안디옥을 어떤 분들은 시리아 안디옥이라고 불러서 혼돈이 있습니다. 이 시리아 안디옥이라고 부르면 가까이에 지금 시리아라고 하는 나라가 있기 때문에 시리아에 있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이 수리아 안디옥은 국경지대에 있지만 튀르키예에 있습니다. 이 수리아는 이 지역에 있던 로마의 속주의 이름이지만 영어로는 보통 시리아라고 발음하지만 우리 성경에는 수리아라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성경의 기록에 따라 수리아 안디옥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. 이 수리아 안디옥은 지금은 안타키아라고 부르는 곳입니다. 알렉산더가 이곳을 점령했고 그 후에 셀루코스 일 세가 자신의 아버지 안디오코스의 이름을 따라 안디옥이라고 부른 도시입니다. 주전 육십사 년 로마의 폼페이우스는 이곳을 정복하고 수리아 주의 수도로 삼았습니다. 이 수리아 안디옥은 주전 사십이 년경에는 인구가 오십만 명이 넘는 큰 도시가 되었습니다. 이곳은 일 차 대전 후에 프랑스가 통치하다가 천구백삼십구 년에 튀르키예의 영토가 되었습니다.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바울 시대에는 유대인들이 약 사만 오천 명 이상이 거주하던 도시였다고 합니다. 이곳이 선교의 중심지가 된 것을 짐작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. 안디옥은 국제무역 도시며 중국까지 이어지는 실크로드가 연결된 도시였습니다. 이 안디옥이 중요한 이유는 최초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려진 곳이기 때문입니다. 또 한 가지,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한 선교의 중심지였기 때문에 최초 최초의 도시였기 때문에 중요한 곳이 되었습니다. 이제 안디옥으로 가보시겠습니다. 안디옥에서 성지 순례객들이 방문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이곳에 베드로 동굴교회가 있기 때문입니다. 이곳에는 주후 사십 년경에 유대인 공동체가 있었습니다. 베드로는 이곳에서 사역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후에 아랍이 점령하고 난 뒤에는 기독교인들은 외진 이곳 동굴에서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. 십자군 시대에 십자군들은 교회 외벽을 세웠습니다. 이제 이곳으로 가봅니다. 이 동굴교회 안에는 모자이크가 발견되었는데 이 모자이크는 주후 오 세기경입니다. 또 이곳에는 베드로 동상이 있는데 천구백삼십이 년에 봉헌되었습니다. 이 동굴교회 왼쪽에는 비상구로 연결되는 터널이 있습니다. 이 동굴교회 오른쪽에는 세례용으로 쓰던 물이 나오는 샘이 있습니다. 이 교회 가운데에는 제단이 있습니다. 이 베드로 동굴교회가 있는 산은 스타우린 산이라고 부르는데 이곳에는 동굴들이 많습니다. 이곳에는 카라니온이라고 부르는 특이한 부조가 있습니다. 안디오코스 사 세 때 열병으로 고생하는 안디옥을 보호하기 위해서 라이오스라고 하는 사람이 거대한 사람의 모습을 조각하라고 지시하였던 그 부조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. 카랑이라고 불려지는 이 이름은 그리스 신화에서 지옥의 백사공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. 이 안디옥은 이십 킬로미터의 성벽으로 둘러싸인 도시였습니다. 동쪽에는 실피우스산이 있고 서쪽에는 스타우린 산이 있으며 그 사이에는 철문이라고 부르는 성문이 있습니다. 이 도시는 오론테스강이 지나갑니다. 이 오론테스강은 레바논의 베카 계곡에서 시작되어 이곳을 지나 지중해로 연결됩니다. 성경시대에는 이 강을 통해서 실루기아 항구까지 배들이 연결되었다고 합니다. 이 안디옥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육일 지진으로 도시의 대부분이 파괴되었고 지금 복구 작업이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. 하타이 고고학 박물관으로 가봅니다. 이 박물관은 천구백삼십사 년에 시작되어 천구백삼십팔 년에 완공되었고 그 후에 보수된 곳입니다. 이곳은 가장 큰 모자이크 박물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곳에는 이천이십 년 완공된 호텔 박물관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. 제일 바닥에는 유적이 있고 그 위에는 박물관이 있고 그 위에는 호텔을 지은 독특한 건물이 있어 가보았습니다.